지금! 오, 좋아. 이번에는 이 아틀라스해머. 나르가보다 데미지 잘 나오는 초록색 예리도지만 댐지 좋은 둔기 강화에다가 공격력까지 넣어주고 방어까지 딴딴 튼튼 공격력도 빵빵한 아틀라스 해머입니다. 벌써 벌써 두드러 맞고 있는 거 봐, 저거 나약하게. 오, 가자! 기절했나요? 기절인가? 야, 600, 700, 700 나오네, 700. 뿔 부러졌다. 오, 얼마나 강하면은 그거 한번 때렸는데 뿔이 부러져 버릴까. <laughs> 지금! 오, 넘어져라. 그렇지. 오, 야, 공격력 더 나오는데? 좋아. 빠사! 빠사! 철감유탄 있어서 그런가봐. 기절 엄청 잘하네. 야, 380. 이야. 아, 피했다. 지금! 후! <laughs> 나약한 몬스터예요. 도망갔네? 으흠. 나름 비성공이란 거는 공격을 좀 한다는 거 아니야, 그래도. 우후. 가자! 우후! <laughs> 야, 두 번 넘어져? 우후! 가자! 짜! 나약한 도마뱀은 나의 새로운 세팅 아틀라스 함마에 후드로 맞았다. 와, 345까지 올라가네. 물론 지금 수렵피리 버프 때문에 그런 거지만. 갑자기 귀화전 격양참 마렵다고?
왜 여러분들은 날아가는 게 사실 좋았어? 뭐야, 언제 막 이렇게 불편하다는 듯이 얘기하더니 사실은 좋았던 거야? <laughs> 어허, 아무튼 그 무엇이냐, 이거 아틀라스해머 이번에 새로 만들었는데 둔기 강화까지 넣어서 깔끔하게 이렇게 딱 만드니까 아주 좋았던, 나르가 아주 그냥 씹어먹나? 아틀라스해머.